What the fuck you doing here? You taking a piss?
불량배가 에그시를 찾아왔는데 해리는 기네스 맥주를 즐기고 싶다며 조용히 가달라고 공손하게 부탁합니다.
You should get out of the way, Grandad, or you'll get hurt and all.
생각에 잠긴 해리, 나가려고 하는데
Manners maketh man.
참교육을 시전해준다면서 우산고리로 일단 headshot 명중 후 한 명 한 명 보내기 시작합니다. 전기 충격 갈고리 발사, 유리병을 들고 달려들려는 돼지를 다운시키고 오뚜기 마냥 다시 일어나도 그대로 눕혀버리네요. 지지리도 포기 안하고 달려드는 부하들을 깔끔하게 제압하는데 마지막으로 기절했던 대장이 정신을 차리고 반격해보지만 방탄 우산으로 다 막아내버리고 고무탄으로 마무리하죠. 이상 기네스의 마지막 한 모금은 절대 포기 못하는 해리였습니다.
Sorry about that.